안녕하세요, 김부장입니다. 오늘은 초보 가드너가 키우기에도 관리가 쉽고 비에도 잘 쓰러지지 않고 여름철 과습 및 건조에도 강한 여름 야생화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키네시아는 북미 원산의 다년생 식물로 한번 정원에 식재하시면 매년 여름에 꽃을 볼 수 있는 대표적인 여름 야생화 꽃입니다. 다년생 꽃은 개화 기간이 대부분 짧은 편이나 에키네시아는 개화 기간이 비교적 긴 편으로 deadheading을 해주면 6월 중순부터 9월까지 장시간 관상이 가능합니다. 초화 중에는 키가 큰 편이나 강한 비에 쉽게 넘어지지 않고 건조에도 매우 강한 편입니다. 에키네시아는 꽃의 중심부가 만개되면서 원뿔 모양으로 돌출되는 특이한 외형을 가지고 있어 인기가 많은 야생화입니다. 최근에는 겹으로 피는 에키네시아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저도 올해 여러 종 구매해서 식재했는데 한 개체당 꽃대도 여러 개 올려주고 꽃 색감도 다양하고 겹으로 피는 꽃도 아름다워서 강추하는 야생화입니다. 겹 에키네시아는 가운데 씨방 쪽이 겹으로 피는 전통적인 화형이 있고 최근에는 꽃잎이 겹으로 피는 선시커라는 종이 있습니다. 혹꽃이든 겹꽃이든 각각의 화려한 아름다움이 있는 꽃입니다. 에키네시아는 군락으로 다양한 색감을 섞어서 식재하는 것을 추천드리고 햇빛이 최소 하루 6시간 이상 들어오는 양지에 식재하셔야 짱짱하게 잘 자랍니다. 번식은 봄에 씨앗을 심거나 몸집이 커진 개체를 뿌리집기하여 번식할 수 있습니다.
서양톱풀은 국화과에 속하는 다년생 식물로 꽃은 여러 색상으로 피어나며 작은 꽃들이 모여 커다란 다발의 형태를 이룹니다. 색상은 보통 흰색이나 핑크, 빨강, 노랑 등 다양한 색상으로 개화하며 은은한 허브향을 가지고 있어 상쾌하고 약간은 스파이시한 느낌을 줍니다. 톱풀은 햇빛을 좋아하는 식물로 하루 6시간 이상 해가 들어오는 양지에 식재하시기를 추천드리며 주위로 뿌리를 뻗어 새로운 개체로 번식이 잘 되는 편으로 다른 식물의 영역까지도 침범할 수 있으니 화단에서는 톱풀만의 독립공간을 만들어 모아 심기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른 봄에 주위에서 번식된 새로운 개체가 올라오면 잘 캐내어서 다른 화단에 식재하셔도 잘 죽지 않고 성장하는 생명력이 강한 식물입니다. 꽃대가 길게 올라와 절화로 활용이 용이하며 절화로도 일주일 이상 유지되는 특성으로 화병에 꽂아두고 관상하는 방법도 추천드립니다. 붓들레아는 초본 식물이 아닌 다년생 관목으로 매력적인 꽃과 함께 나비를 유인하는 특성 때문에 butterfly bush라는 별명으로도 불립니다. 정원에 붓들레아를 식재하시면 여름 내내 벌과 나비를 끊임없이 볼 수 있습니다. 작은 꽃들이 모여 긴 원추형 모양으로 개화하며 달콤한 향기가 좋습니다. 식재한 초기에만 물을 잘 챙겨주면 그 이후엔 특별한 관리가 필요 없는 매우 키우기 쉬운 정원꽃이기도 합니다. 단, 가지가 산발하게 자라기 때문에 수형 잡기가 쉽지 않고 작은 정원에서는 공간을 많이 차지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최근에는 키가 큰 붓들레아를 개량한 왜성종의 붓들레아가 인기가 많습니다. 붓들레아의 꽃 색감은 진한 보라색이나 흰색, 핑크색, 분홍색 등 다양한 색으로 개량된 종이 많이 출시되고 있습니다. 내한성이 뛰어나긴 하나 노지 활동 시에는 화분보다는 노지에 식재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에린지움은 해변 바람꽃, 씨홀리로도 알려져 있으며 그 특유의 파란색 꽃과 독특한 모양으로 인해 정원에서 인기가 많은 노지월동 다년생 식물입니다. 에린지움은 관리가 비교적 쉬운 식물로 햇빛이 잘 드는 양지에 식재하면 특별한 관리가 필요 없는 식물이기도 합니다. 건조 및 척박한 환경에서도 강건합니다. 단 과습에는 약하니 장마철 배수에는 신경 써줘야 합니다. 에린지움의 꽃은 원추형 꽃차례를 이루며 파란색, 은색, 보라색 등 다양한 색상을 띠는 오묘한 색감을 띱니다. 꽃은 가시 같은 포엽에 둘러싸여 있어 독특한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꽃의 색상과 형태는 품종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에린지움은 재식간격 30cm 정도 식재하여 군락을 형성하여 꽃들이 다발로 모여 개화하는 모습을 관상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에린지움의 번식 방법은 씨앗 파종이나 성장한 개체의 포기 나누기인데 굵은 원뿌리이기 때문에 권장하는 방법은 아닙니다. 파종이 까다롭다 생각하신다면 작은 모종 구매를 추천드립니다. 겹무궁화 프렌치 캬바레 시리즈는 카네이션과 비슷한 형태로 풍성한 겹꽃으로 개화하는 여름꽃 나무입니다. 가지에 잎이 붙은 눈마다 5에서 8cm 사이즈의 꽃이 줄지어 피어납니다. 겹무궁화로 유명한 품종인 쉬폰 시리즈보다 꽃잎이 여러 겹으로 쌓여 있어 더 풍성해 보입니다. 색상은 보라색, 파스텔, 레드 색상이 있습니다. 해가 잘 드는 양지에 식재해 주시고 촉촉한 토양 환경을 좋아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무궁화에 비해 비교적 병충해에도 강하고 내한성도 매우 좋아서 국내 환경에서도 키우기도 쉬운 나무입니다. 작년부터 퍼플을 키우고 있는데 올해는 줄기에 잎이 달린 지점마다 꽃대를 풍성하게 잘 물어주고 있습니다. 품종 설명서처럼 키가 2m까지 커줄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